머신 컨트롤이란 GPS를 활용한 시스템으로 별도의 측량 지원 없이 시공이 가능하고 자동 밸브 제어를 통해 목표하는 설계값으로 초보자도 쉽고 빠르게 자동 시공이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시공 도면을 3D 오피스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간단한 조작으로 3D로 변환이 가능하며 변환된 데이터를 USB로 컨트롤 박스에 입력하는 과정만 거치면 장비 조종원은 별도의 측량 지원 없이 시공이 가능합니다. 선진국에서는 이미 건설 현장에서 굴삭기, 도저, 그레이더, 포장 장비 등의 머신 컨트롤의 장착을 활성화하여 안전 시공 및 시공 원가 절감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GPS를 활용한 MC 시스템은 시공 시 측량이 불필요하여 측량 오류로 인한 재시공 방지, 장비 대기 시간이 없고 장비 주변 위험 요소가 근절됩니다. 또한 자동 제어로 작업 효율이 증가하여 비전문가도 정밀, 고속 시공이 가능하며 야간 작업 시에도 측량 없이 주간과 동일하게 시공이 이루어지며 공기 단축 및 원가 절감에 큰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영신 DNC는 국내외 풍부한 운용 경험을 바탕으로 도저, 그레이더, 굴삭기, paver 등 모든 건설 장비에 머신 컨트롤 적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많은 운영진을 통해 실시간 현장 기술 지원이 가능하고 설치 이후 철저한 사용자 교육 및 신속한 애프터 서비스로 현장 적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국내 및 해외의 많은 현장에서 영신 DNC의 기술 지원으로 GPS를 이용한 머신 컨트롤 시스템의 현장 적용을 활성화하여 공기 단축 및 원가 절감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고정밀 시공이 가능한 머신 컨트롤 시스템은 항만, 터널, 관로, 택지, 도로 포장 등의 건설 현장에서 폭넓게 적용되며 특히 포장 공사의 경우 도로 주행 평탄성 확보를 위해 타공종 대비 더욱 고정밀 시공이 요구되며 머신 컨트롤 시스템을 적용한 삼성물산의 전곡해양산업단지와 현대엔지니어링의 남양연구소 및 중국 옌타이 자동차 주행시험장은 시공 오류 없이 도로 평탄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높은 효율을 실현하는 머신 컨트롤의 활용 빈도는 국내외 건설 현장에서 점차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물산이 시공한 부산 외곽순환도로 현장에서는 별도의 측량 및 규준틀 없이 구단 법면을 정밀 시공하였으며, 부전마산 복선전철 건설공사 현장에서는 시공 오류로 인한 재시공 작업 없이 신속하게 터널 개구부 법면 시공을 완료하였습니다. 대우건설이 시공한 중동 알포 방파제 현장에서는 수중 측량을 위한 잠수부 없이 시공하였으며, 해외 현장의 경우 시방서에 Machine Control System 적용을 명시하여 활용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삼성물산이 시공한 베트남 손둥포트 항만 건설 현장에서는 머신컨트롤 적용을 통해 사석 고르기 및 준설 작업 시 공기 단축 및 원가 절감을 실현하였습니다. 대우건설이 시공한 천안성성 3지구 기반시설 공사에서는 별도 측량 없이 관로 터파기 및 바닥면 작업 시공을 완료하였으며, 삼성물산이 시공한 평택 고덕 인프라 현장에서는 복잡한 택지공사에서 3D 도면 입력 후 측량원의 도움 없이 신속 정밀하게 시공하였습니다. 작업 중 측량 표식이 없어지면 다시 측량하고 장비는 대기하는 기존의 작업 방식과는 달리 Machine Control System은 장비 조정원이 모니터를 통해 도면과 장비 위치, 버킷 위치의 좌표와 레벨을 확인하며 작업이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국내에서도 모든 건설 장비의 Machine Control System 장착으로 재시공 방지 및 시공 품질을 확보하여 공기 단축 및 원가 절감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재시공 방지, 품질 확보, 원가 절감, 안전 시공, 이 모든 것을 머신 컨트롤이 책임집니다.